안녕하세요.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서른여덟 살 워킹맘입니다. 저희는 양가 부모님 소개로 만나 짧은 연애 끝에 결혼했고 신혼여행지에서 바로 쌍둥이 아이가 생겨버렸어요. 신혼생활을 다 누려보지 못해 너무 아쉬웠지만 주변에 물어보니 아이가 잘 생기지도 않는데 쌍둥이가 생긴 건 너무 축복이라며 아직 아기가 생기지 않은 친구들이 매우 부러워했어요. 저 역시 제대로 시작도 못한 둘만의 신혼생활이 아쉽긴 했지만 크게 노력하지 않고 아이들이 생긴 것을 고마워했고 네 명이 꾸려나갈 단란한 가정을 꿈꾸며 출산일을 기다렸답니다. 친정엄마는 초산인데다가 쌍둥이라 배가 불러올수록 걱정이 많으셨고 저 역시 출산일이 다가올수록 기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출산일이 다가올수록 제가 불안해하니 남편은 걱정이 많냐면서 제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노력했죠. 막달이 될수록 아이들을 만날 설렘과 두려운 감정이 뒤섞였고 그 마음을 뱃속에서 알아챘는지 예정일이 일주일이 지났음에도 전혀 나올 기미가 느껴지지 않았어요. 주말에 남편과 함께 찾아간 산부인과에서는 제 상태를 살펴본 후 유도분만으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유도분만을 왜 해야 하는지 여쭤보니 예정일이 많이 지나진 않았지만 아이들이 많이 커서 이러다가는 아이들도 저도 잘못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저희 부부는 그 소리에 놀라 바로 유도분만을 시도했고 정말 이러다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픈 시간이 지났고 두 아들이 세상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아이들의 탯줄을 남편에게 자르라며 권했고 남편은 벌벌 떨리는 손으로 저와 아이들의 연결고리를 잘랐어요. 정신없는 와중에도 그 모습이 너무 인상 깊어서 두 눈에 눈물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부모가 되었답니다. 조리원 생활을 끝내고 집에 오니 본격적으로 육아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서툰 부부가 부모 역할까지 해야 하니 퇴근하고 온 남편은 쉬지도 못하고 저를 도와야 했고 전 이십사 시간 대기하며 아이들을 케어하느라 서로 얼굴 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큰애는 등에 센서라도 달아놨는지 밤 열두 시 전에 침대에 내려놓으면 엄청나게 울어댔고 그 소리에 잘 자고 있던 둘째까지 덩달아 깨어서 화음을 넣으며 울어버리니 집이 지옥 같았어요. 전 너무 힘들어서 친정엄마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모든 일을 뒤로 미루고 저를 위해 달려와 주셨어요. 엄마는 저희를 오랜 시간 키워오신 베테랑이라 아이가 뭐가 필요한지 단번에 알아채셨고 아이들도 저도 엄마 덕에 삶이 조금 편안해졌죠.
엄마는 퇴근하고 온 사위가 안쓰러웠는지 당분간 아이들은 둘이서 돌볼 테니 신경 쓰지 말고 사회생활 하라고 하셨고, 남편은 안 된다고 하면서도 은근히 좋아하더라고요. 이후 남편은 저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던 일이 많았다며 늦은 시간까지 야근하는 날이 잦아졌어요. 야근을 해서 늦는 것은 어쩔 수 없다지만 남편은 일주일 내내 늦은 밤에 들어와 잠을 자기 바쁘더라고요. 특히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은 회사 회식이 잦았고 회식이 없는 날에는 바이어를 대접해야 한다면서 매번 술에 취해 새벽에 들어왔어요. 저 역시 아이들을 낳기 전엔 일했지만 남편이 영업직도 아니고 회사 일을 핑계삼아 매주 늦게 들어오는 남편이 이해되지 않았어요. 전 너무 화가 나서 남편에게 한마디 할까 생각했지만 육아도 힘든데 이런 문제로 신랑이랑 싸우는 것이 싫어서 관뒀죠. 대신 답답한 마음을 엄마에게 모두 털어놨더니 엄마는 제 얘기를 다 들으시고 최서방이 자식들까지 태어나니 회사 일을 더 열심히 하나 보네 라고 하시며 아이도 태어나고 부양해야 하는 가족이 생기면 남자들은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은 욕구가 늘게 되어 있어. 너도 알겠지만 최서방이 요즘 남자들 같지 않게 얼마나 얌전하고 반듯하니? 네가 애 키우느라 답답하고 지친 건 알지만 최서방의 마음도 들여다봐줘라 라고 하셨습니다. 한숨은 나왔지만 엄마의 얘기가 맞는 것 같아 마음을 다잡았어요. 엄마는 이후 남편에게 시간 여유가 있을 때 장을 같이 봐야 할 것 같다며 따로 신랑을 불러내셨고, 둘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일주일 내내 늦은 시간에 들어오던 남편은 퇴근 시간에 맞춰서 집에 바로 오는 횟수가 늘었죠. 일주일에 삼 일 정도는 일찍 퇴근해서 아이들 얼굴도 봐주고 조금이나마 아이들을 함께 보살피기 위해 노력해주는 모습을 보니 일도 힘들 텐데 절 위해 노력해주는 남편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아이들이 오 개월이 되자 아이들을 따로 재우는 훈련에 돌입했고, 처음에 미친 듯이 울던 애들도 이내 포기했는지 일정 시간이 되면 포기하고 잠을 자더라고요. 그렇게 노력하니 칠 개월 차에 아이들의 수면 훈련에 성공했고 드디어 안방에서 남편과 단둘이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아이를 키우면서 그동안 손 한번 제대로 잡을 수 없었는데 드디어 둘만의 시간이 생기니 마음이 설렜어요. 그런데 남편은 피식 웃으며 피곤하다며 그대로 자버렸어요.
다음날 아무렇지 않게 신랑은 출근했고, 그래서 엄마한테 아이들을 부탁하고 이십 년 지기 친구에게 점심을 먹자며 불러냈고, 오랜만에 자매같이 지내던 친구와 오붓하게 밥을 먹으니 아이들이 신경 쓰이긴 했지만 처녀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아 기분이 좋았죠. 그 친구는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한 인생 선배이기도 해서 어제 남편과의 일을 솔직하게 털어냈어요. 친구는 네가 밀어내는 건 당연하고 남편이 밀어내니 섭섭하다고? 라고 하면서 제가 엄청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육아가 힘들어도 남편을 먼저 챙길 줄 알아야 된다는 친구 얘기에 그동안 제가 신랑에게 너무 소홀했구나 싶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 관계가 좋아져야겠다는 생각에 무언가를 섣부르게 하려 들지 말고 남편에게 사랑을 확신시켜주라고 했어요. 친구의 조언을 받은 그날부터 저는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을 차려주고 남편과의 대화 시간을 늘려가며 다시 친해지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달라진 저의 모습에 신랑은 엄청나게 어색해하더니 꾸준히 노력하니까 그 모습이 예뻐 보였는지 마음을 조금 열더라고요. 남편은 기분이 좋아졌는지 저와의 시간을 늘려주었고 저 역시 관계의 변화가 생겨 못다 이룬 신혼의 달콤함을 찾는 것 같아 좋았습니다. 그렇게 관계가 달콤해진다 생각이 들 때 남편은 제게 의논할 것이 있다며 맥주 한 캔을 제게 건네며 자리에 앉더군요. 신랑은 팀을 이루어 함께 움직이는 업무를 주로 하는데 작년보다 회사 실적이 조금 떨어졌다며 앞으로 팀워크 향상을 위해 일요일마다 각 팀이 모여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는 겁니다. 전 그 얘기를 들으니 기분이 좋지 않았죠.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은 바이어를 대접한다고 술을 마시고 들어오고 평일에 이틀이 멀다 하고 야근까지 하는 상황인데 일요일까지 회사에 반납해야 한다니 너무 섭섭하더라고요. 그런 제 표정을 읽었는지 신랑은 바이어들과 만나는 시간을 팀원 하나와 나누겠다고 저를 위로해 주었고, 전 납득은 되지 않았지만 회사의 결정이니 그 얘기를 따르기로 했어요. 이후 저희는 신혼으로 돌아간 것처럼 남편이 일이 없는 날은 아이들을 일찍 재우고 술 한잔 기울이며 시간을 자주 보냈어요. 남편과의 사이가 가까워지니 비록 독방 육아의 시간이 길어졌지만 삶의 만족도는 조금이나마 오른 것 같았죠.
그렇게 몇 달이 흘렀는지 남편 팀원 중 한 분이 결혼을 하게 되었고 예식 장소가 제법 멀어 오랜만에 신랑 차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전 아이들을 태우기 위해 제 차에 있던 카시트를 꺼내어 남편의 뒷좌석에 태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작은 귀걸이가 떨어져 있더라고요. 전 그 귀걸이를 남편에게 주며 차에 누굴 태웠는지 물어봤어요. 남편은 귀걸이를 쓱 보더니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참이 차가 없어서 저번 주에 같이 움직였는데 그때 떨어뜨린 것 같다면서 남자애가 뭔 이렇게 반짝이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시대가 많이 변하여 남자들도 길을 많이 뚫는 것도 알았고 남편 회사가 고지식한 분위기가 아니라서 머리로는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마음으로는 잘 받아들여지지 않더라고요. 전 그게 자꾸 생각이 나서 며칠 뒤 남편에게 아이들 물건을 차에 흘린 것 같다는 핑계를 대고 열쇠를 받아 주차장으로 내려왔어요. 자동차에 타 조수석을 꼼꼼히 살펴보았지만 특이한 점은 없었고 괜한 의심을 했구나 싶었던 그때 이상하게도 내비게이션이 보고 싶더라고요. 내비게이션의 최근 목록을 보니 특이한 점이 없어 보였어요. 누구보다 반듯하게 살아온 것을 잘 알면서 남편을 제가 괜히 의심한 것 같아 미안하던 찰나 이상한 것을 발견해버렸죠. 남편은 삼 주 전에 회사 동료들과 산에 간다며 짐을 꾸렸었는데 제가 어디로 가냐 물어보니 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면서 강원도 쪽이라며 일찍 출발해야 된다는 것 말고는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내비게이션을 보니 강원도에 있는 고모리라는 곳에 갔던 흔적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살고 있는 서울에서 강원도를 갔다가 고모리까지 가는 길은 생각보다 멀었어요. 급격하게 심장이 떨렸고 전 확실치 않은 의심으로 남편에게 얘기하는 것이 좋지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 우선 모른 척했어요. 꽤 늦게 들어온 저를 보며 남편은 왜 이리 늦었냐며 은근히 물어봤고 전 찾는 물건이 보이지 않아 오래 걸렸다고 슬쩍 둘러댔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은 그날 강원도를 간 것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고 왜 제게 거짓말을 했는지 곱씹을수록 화가 치밀었어요. 며칠 뒤 남편이 만취가 된 상태로 집으로 왔고 남편이 깊게 잠든 것을 확인한 뒤 옆에 놔둔 핸드폰을 꺼내 남편 손가락에 가져다 대었어요. 잠시 꿈틀하던 남편은 술에 취해 계속 잠을 잤고 전 한숨 돌린 뒤에 떨리는 손으로 남편의 핸드폰을 들여다봤습니다. 남편의 에스엔에스와 문자에는 특이한 점이 없었고 사진함 역시 아이들 사진과 업무에 필요한 자료만 있을 뿐 별다른 것이 없더라고요.
긴장이 갑자기 풀리면서 괜한 의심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던 그때 남편이 사용하지 않는 에스엔에스가 눈에 띄더라고요. 전 그 어플을 왜 깔았을까 싶다가 혹시나 싶어 열어보았고 순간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두 사람과 나눈 내용이 전부였는데 하나는 나의 이미란이었고 한 명은 파라다이스라고 적혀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이미란이라는 사람과 나눈 내용을 들여다보았는데 흔히 얘기하는 오피스 와이프더군요. 그동안 평일에 야근과 바이어 미팅 때문에 바쁘던 남편은 알고 보니 이미란이라는 여자와 데이트하느라 바쁘던 거였습니다. 그곳에는 제게 평소에 하지 않던 사랑한다는 말과 저와 결혼한 것이 후회된다며 제 뒷담화를 하는 얘기가 가득했습니다. 와이프는 재미가 없는데 자기는 늘 새롭고 떨려 라는 그 말은 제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남편이 깰까봐 소리를 죽여가며 울었고 두 번째 파라다이스라는 대화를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파라다이스로 저장되어 있는 사람의 얼굴을 들여다본 전 숨이 막히고 어이가 없어 한동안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파라다이스의 정체는 바로 제 오랜 절친인 수아였거든요. 수아와의 관계는 꽤 오래된 것 같았어요. 저와 떠났던 신혼여행에서도 수아가 그립다며 연락을 주고받았고 죽을 때까지 놔주지 않을 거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온몸에 피가 식으면서 소름이 끼쳤고 잠자고 있는 남편을 당장이라도 죽여버리고 싶은 충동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 그 와중에도 남편과 잘못되면 쌍둥이 아들들을 혼자 키울 생각이 먼저 들었고 경력이 단절된 저로서는 남편과 이혼하게 되면 홀로 아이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걱정에 화조차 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런 제가 너무나 한심했지만 우선 생각의 정리가 필요한 것 같아 두 여자와 나눈 대화 내용을 제 핸드폰으로 전송한 뒤에 남편에겐 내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핸드폰을 봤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고 그렇게 두 달여간 남편이 만취가 되었을 때마다 입에 담지 못할 내용이 담긴 새로운 대화 내용을 제 핸드폰으로 전송했습니다. 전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과 살아갈 용기가 없었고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지 고민이 앞서더라고요. 엄마에겐 차마 얘기할 용기가 나지 않았고 고민 끝에 한 가지 계획을 세웠죠. 전 수아에게 오랜만에 주말에 아이들과 놀러 가자며 깨어내었고 남편에게는 친했던 직장 동료가 저에게 스파 펜션을 예약해 주었는데 마침 친정에 갈 일이 있어 못 갈 것 같다며 유명한 곳이라 토요일은 예약이 어려워 가고 싶지만 여건이 안 될 것 같다며 예약을 취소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남편은 시큰둥해하면서 알겠다고 일요일이라 친정에 같이 가주지 못한다며 제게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수아와 약속한 주말이 다가왔고 저는 마음을 삭히며 수아와 유명한 관광지와 맛있는 커피숍도 다니며 한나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여유를 즐기다 저녁이 다 돼서야 예약해둔 펜션을 향했죠. 저녁에는 바베큐를 준비했어요. 제가 예약해둔 펜션은 개인 바베큐가 되지 않아 다 같이 모여서 먹어야 했고, 저는 미리 나가서 여유롭게 먹자며 미리 수아를 데리고 나갔어요. 소주를 기울이며 마음속으로 칼을 갈고 있던 그때였습니다. 한 여성이 아주 익숙한 남자랑 꽁냥거리면서 바베큐장을 향해 들어오더라고요. 술을 마시던 수아는 그 모습을 보고 얼어버렸고, 수아와 눈이 마주친 남자는 이내 절 보더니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여자는 절 보더니 뒷걸음질 쳤고, 저는 묘한 웃음이 새어나오는 걸 멈출 수 없었답니다. 남편은 버벅댔고 전 수아와 그 여자를 보며 말을 이어나갔어요. 저 남자가 가지고 싶었으면 둘 다 말을 하지 그랬어. 난 저런 불량품 안 가질 거거든. 둘이서 한 남자 잘 공유해가면서 살아. 아, 참, 수아야, 그거 아니? 네가 내 남편이랑 나눈 대화 내용 내가 네 남편한테 보냈어. 아마 십 분 내로 여기 도착할 거야. 이건 내가 주는 선물이야. 그리고 이제 우리 마주치지 말자. 제 얘기에 수아는 길길이 날뛰었고 모든 것이 오해라며 제 손목을 잡는 남편을 뿌리친 뒤 그대로 시댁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께 모든 사실과 인쇄해둔 대화 내용을 보여드렸고 충격을 받은 시부모님은 제게 연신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이후 전 단합을 중시한다는 남편의 회사 사이트에 그동안 신랑과 불륜을 저지른 이미란이라는 사람을 고발했습니다. 이미란은 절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고 했고 저희 쌍둥이들을 걸고 협박 전화를 했고 신랑은 이렇게까지 해야겠냐며 제게 욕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랑 사는 순간이 얼마나 지루했는지 아냐며 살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아니냐며 자신의 등에 칼을 꽂냐고 이러고도 네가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한참을 화를 내던 남편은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냐며 자신이 잠시 생각에 짧았었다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태도를 바꾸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너의 파라다이스가 지옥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친절하게 설명한 뒤 전화를 끊어버렸네요. 이후 남편과의 대화를 거부했고 모든 절차를 변호사에게 맡겼답니다. 가정을 등한시한 채 두 여자와 만나던 남편은 모든 것을 잃었고 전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워킹맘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일을 제가 겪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전혀 없었고 늘 반듯해 보였던 남편의 불륜은 제게 큰 상처를 가져다 주었지만 그 상처는 저를 강한 여자로 성장시켜 주었으니까요. 앞으로 아이들에게 더 멋있는 엄마가 되기 위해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